네, 안녕하세요. 참살이 참한글 토론입니다. 현대인의 생활 속에서 에스엔에스를 빼고 설명할 수는 없죠. 최근 언택트 시대가 도래하면서 더욱더 에스엔에스를 통해 지인들과 만나고 대화하는 시간이 많아졌습니다. 이 에스엔에스를 사용하면서 잘못된 맞춤법으로 인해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경우도 있어 맞춤법을 지키는 게 필수라고 생각하는 의견이 있는 반면 에스엔에스에서는 자유를 보장할 수 있다는 의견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중 카카오톡, 일명 카톡을 사용하면서 우리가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꼭 지켜야 할지, 지키지 않고 자유롭게 편하게 사용해도 될지 이야기해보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고은 씨.
안녕하세요. 저는 맞춤법, 띄어쓰기 꼭 지키지는 않아도 된다파의 서고은입니다. 보는 사람, 듣는 사람이 알아들으면 되지 맞춤법, 띄어쓰기 꼭 꼬박꼬박 지켜야 할까요?
맞춤법은 꼭 지켜야 한다의 강경파 김동현입니다. 아니, 세종대왕님 기절하시겠네. 아무리 카톡이라고 해도 맞춤법, 띄어쓰기 이건 꼭 지켜야 됩니다.
아니 그럼 동현 씨, 동현 씨는 평소에 말하실 때 띄어쓰기 꼬박꼬박 지켜서 말하시나요?
그럼요. 저는 당연히 지켜서 말하죠. 제가 한번 그러면 친구한테 영상편지 한번 보내볼까요? 친구야, 나 너 안 본지 한 달 다 돼가.
아, 저 사이보그인 줄 알았어요. 무슨 로봇이세요?
그러는 고은 씨는 그러면 말할 때 다 붙여서 이렇게 말씀하세요?
네, 당연하죠.
그러면 여기 있는 두 문장 한번 읽어보세요.
서울시 체육회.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신다.
서울시 체육회라는 건가요? 아니면 서울시체육회라는 건가요? 뭐 아버지가 방에 들어가시는 건가요? 아니면 아버지 가방에 들어가시는 건가요?
아니 그런 거는 상황 맥락을 알면 다 알아들을 수 있는 거잖아요. 아직 가끔씩 헷갈릴 순 있지만 그렇게 동현 씨처럼 다 띄어서 말하는 것보단 낫거든요.
아, 그리고 아무리 연인 사이라고 해도 왜 안 돼? 이런 식으로 말하면 완전 정 떨어지지 않나요?
에이, 저는 연인이 좋으면 그런 거 아무렇지도 않아요.
아니, 생각해보세요. 카톡으로 약이 왜 안 듣지? 그러면 어떡하지? 감기 빨리 나아야 할 텐데 뭐 고생 많아 이러면 어떠세요?
음, 좀 그렇긴 하네요.
거봐요. 정뚝떨이죠? 이래서 맞춤법 띄어쓰기는 꼭 지켜야 된다. 아무리 카톡이라고 해도 꼭 지켜야 되는 게요.
에이, 근데 그건 예시가 너무 극단적이잖아요. 그럼 동현 씨는 팍팍하고 인공지능이랑 사귀세요.
어, 네, 토론이 잠시 과열됐는데요. 카카오톡을 사용할 때 맞춤법과 띄어쓰기를 지키느냐, 말을 편하게 변형시키느냐. 여러분은 평소에 어떻게 카카오톡을 사용하시나요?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있습니다. 지금까지 참살이 참한글 황지원이었습니다.